자, 지금 시간이 2023년 6월 23일 금요일 오후 7시 41분 나스닥 100지수. 자, 월봉은 공중에 계속 떠 있고요. 예, 월봉은 할 얘기 없고, 주봉은 지금 하단선 아래에 있어요. 예, 지금 하단선 아래에 있으니까 이게 매도하기 참 까다로운 거죠. 예? 이게 매도하기 힘들다고요, 구조가. 이 얘기는 제가 설명을 드렸던 것 같아요. 이주봉을 보시면 볼린저 밴드 20 하단선도 찍었죠. 아니, 20 상단선 찍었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는 보인다 그랬잖아요. 14,840대까지는 보인다 그랬고, 그 아래는 잘 모르겠다고, 예, 말씀을 드린 거고, 이게 이제 오늘 지금 나스닥 선물이 110호 정도 내리거든요. 110호 정도 내리면 어쨌든 이걸 이제 죽이는지 살리는지를 봐야 돼요. 지금 상태에서 신경을 쓰셔야 되는 거는, 주봉이 죽느냐, 예? 주봉이 음봉으로 죽어야 뭐 그 다음에 뭘 하든지 말든지 할 거 아니에요. 근데 아직 안 죽었다고. 예? 그래서 오늘 확인하셔야 될 건 주봉이 죽느냐입니다. 예? 주봉이 죽어야 돼요. <laughs> 주봉이 안 죽으면 답이 없어. 그러니까 오늘 뭐 SQQQ를 사서 돈을 벌어볼까? 막 이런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일단 죽는 걸 기다려야 돼. 한번 죽어야 돼, 이게. 예? 주봉이 한번 죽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3일봉 설명드릴 건데, 3일봉은 저가가 깨졌단 말이에요. 지금 얘는 하락 시작한 거예요. 고가만 안 넘으면 매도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3일봉에서 고가가 안 넘으면 매도를 하시든가, 아니면 주봉이, 예, 음봉으로 완전히 끝나는 걸 확인하시든가, 둘 중에 하나는 확인하시고, 예, 거래 전략을 세우셨으면 좋겠어요. 1봉 무시할게요. 다시 3일봉은 전봉 고가만 안 넘으면 매도예요. 저가는 깨졌기 때문에 저가는 이제 7월 8월 1일 바닥은 여기에요. 여기 8월 1일에서 8월 3일자 3일봉이 바닥이고, 이제 고가를 안 넘으면 하락 시작이라고요. 그러니까 지금 나스닥 선물이 내리고 있잖아요. 내리고 있으면 이게 윗꼬리가 된다고. 그러니까 고가 안 넘었기 때문에 이건 매도 전략을 계속 가져갈 수 있는데, 문제는 지금 이 3일봉의 고가가 주봉으로 봤을 때는 하단선보다 낮게 있다고요. 그러니까 이게 <laughs> 매도 전략 가져가기가 보통 어려운 게 아니에요. 그래서 제 생각에 그냥 한번 패스하고, 주봉이 일단 죽어야 돼. 예? 주봉이 음봉으로 죽어야 그 다음 봉에서 뭐 공략을 하든 말든 하지, 지금처럼 주봉이 저렇게 빳빳하게 버티면 매도하면서도 스트레스 오지게 받는다는 거죠. 자, 잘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